Oh, Mister Sun, Sun, Mister Golden Sun, please shine down on me. Oh, Mister Sun, Sun, Mister Golden Sun, please shine down on me.
안녕, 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안녕, 얘들아. 숲속이 왜 이렇게 조용하지? 아직도 잠을 자나 봐. 아휴, 안 되겠다. 내가 다 깨워야지. <clears throat> 토끼야, 돼지야, 다람쥐야! 아유, 아침이다, 아침!
아, 누구야? 이 잠자는 돼지를 깨우는 녀석이.
누구긴 누구야? 얄미운 햇님 아주머니지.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자는 거니? 벌써 일어났어야지. 눈곱도 떼고 세수도 하고.
아, 더 자고 싶은데.
음. 야, 돼지, 넌 잠이 오냐? 잠이 와?
왜? 더 자면 안 돼?
잠꾸러기.
어, 그런데 토끼야, 너 눈이 왜 이렇게 빨개? 어? 퉁퉁 부었잖아. 무슨 일 있었어?
음, 난 어젯밤에 너무 슬프고 똑당해서 한숨도 못 잤어.
왜?
왜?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단 말이야. 사람들은 너무 나빠. 우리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게 하다니.
토끼야, 그거 정말이야? 예수님이 정말 돌아가셨어?
그렇다니까. 이제 예수님을 보고 싶어도 볼 수 없어.
어? 예수님은 정말 좋은 분이신데 내가 보니까 하늘나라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고 아픈 사람도 막 고쳐주시고 어른들은 애들을 보면 야 조용히 해! 막 이렇게 야단치시는데 예수님은 품에 꼭 안고 기도해 주시더라고. 예수님 너무 좋아.
맞아, 맞아. 예수님이 나도 얼마나 예뻐해 주셨는데, 음, 토끼신으로.
도끼야, 슬퍼하지 마. 이쁜 얼굴 미워진단 말이야.
아이고, 지금 얼굴이 문제니?
<laughs> 그건 아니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 그래서 언젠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어.
답답해. 죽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냐?
그래, 돼지야. 다람쥐도 죽으면 못 일어나. 어, 호랑이도 못 일어나고, 원숭이도 못 일어나고, 매 양도 못 일어나고, 돼지 너도 죽으면 꼼짝도 할 수 없을걸.
허, 누가 그걸 모를까 봐? 그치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 그래서 살아나신다니까. 정말이야. 내가 이렇게 미련해 보여도 얼마나 똑똑한데.
정말? 정말 그 말이 정말이야? 예수님이 살아나신다고 말씀하셨어?
그렇다니까. 어머, 삼 일 만에 살아나신다고 말씀하셨을걸?
돼지 너 거짓말하면 하나님한테 혼나. 죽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냐? 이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못 믿겠어, 정말로.
아휴, 다람쥐 너도 참. 예수님이 믿으라고 하면 믿어야 되는 거야. 도끼야, 내일 저 산 너머로 함께 가보자.
응. 그래, 돼지야. 말해줘서 고마워. 우리 내일 일찍 일어나서 언덕 너머 예수님 무덤에 꼭 가자. 오늘처럼 늦게 일어나면 안 돼.
알았다니까. 내가 안 일어나려고 해도 저기에 햇님 아주머니가 계시잖아. 햇님 아주머니가 꼭 깨워주실 거야.
음, 돼지야. 햇님 아주머니가 나오시기 전에 가자. 나는 예수님이 빨리 보고 싶단 말이야.
그래, 알았어. 내일 아침 일찍 가자. 됐지?
응.
어, 그럼 나는 자러 가봐야 되겠다. 어.
어휴, 저 잠꾸러기 못 말린다니까. 다람쥐야, 다람쥐야.
응?
너도 우리랑 같이 가는 거지.
어, 무슨 소리야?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 너 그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어, 하이에나라도 만나면 어쩌려고 거기 가겠다는 거야. 그러지 말고 너도 돼지처럼 잠을 좀 자는 게 어떻겠니?
같이 가기 싫으면 가지 마라. 우리끼리 갈 테니까. 그나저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다고? 우와!
거참, 동물도 성격 이상하네. 죽은 사람은 절대로 못 일어난다니까. 분명히 헛걸음만 하게 될걸. 나는 도토리나 더 먹으러 가야겠다. 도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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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토리.
오, 어머, 돼지야, 벌써 누가 와 있다.
어, 정말 그러네. 어, 왜 저렇게 울고 있지?
글쎄, 조금 더 가까이 가볼까?
토끼야, 쉿. 조용 조용, 조심.
알았어.
예수님, 어디 계세요? 예수님이 보이질 않네. 누가 예수님을 훔쳐간 것이 아닐까?
마리아, 예수님은 지금 여기 계시지 않아요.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다시 살아나셨답니다. 어서 가서 이 기쁜 소식을 친구들에게 전하세요.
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요? 예수님이 다시? 하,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알려야지.
예! 돼지야, 돼지야, 돼지야. 너도 들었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했지?
거봐, 내 말이 맞지?
맞아, 맞아.
예수님은 약속을 꼭 지키시는 분이잖아.
맞아, 맞아. 우리 다람쥐한테 빨리 가서 얘기해주자.
그게 좋겠다. 우리가 다람쥐에서 깜짝 놀라게 해주자고.
그래, 그래, 그래. 친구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는 다람쥐에게 가야 되니까요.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에게 알려주세요.
우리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나를 위해 십자가에
살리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셨네 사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드디어.